마포구는 지난 21일 오후 3시 양화 어린이공원 정비사업 준공식을 개최했는데요. 양화 어린이공원은 합정역 인근에 위치해 접근성이 뛰어나고 양화진 역사문화공원과 한강공원 등이 가까워 방문객들의 이용률이 높은 도심 속 휴식처입니다. 마포구는 이러한 양화 어린이공원을 재단장하면서 단순한 시설 보수를 넘어 모든 세대를 위한 공원이라는 이름 아래 설계 단계부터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공간을 재구성했어요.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안전하고 다양한 놀이시설뿐만 아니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순환형 트랙과 그늘막, 운동기구 등을 새롭게 설치했습니다. 또 사계절 꽃이 피는 다양한 꽃나무를 심어 기존 봄철 벚꽃나무 명소로서의 매력을 더욱 풍성하게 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생활 속 쉼터 양화 어린이공원에 방문하셔서 휴식의 시간 가져보시길 바랄게요.